앉아서 보는 세계.
비트코인이 미국의 지방은행 주식이 폭락하면서 위기감 확산에 따라 다시 사만 삼천 달러대를 회복하며 상승 단기 랠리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지역 은행주 폭락으로 지난 삼월에 있었던 은행 위기 재현에 대한 우려가 재점화되면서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 미국 지역 은행 위기가 발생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는 금융 불안 속에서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로 지적됩니다. 미국 시그니처 은행을 인수한 뉴욕 지역 은행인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의 주가가 삼십일 일 이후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세를 이어가며 상업용 부동산 대출 및 배당금 삭감으로 인한 순손실 발표 후 지난 삼월과 비슷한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따라 업종 벤치마크 지수인 케이비더블유 나스닥 지역 은행 지수 역시 삼월 이후 일 일 최대 하락폭을 기록한 후 장 마감 후에도 이 퍼센트나 추가 하락하며 위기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시장 관측통들은 연준이 회의 후 성명에서 은행 시스템의 탄력성을 강조한 것이 문제의 발단이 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대출 플랫폼 메이플 파이낸스 자본시장 책임자인 팀 톰슨은 옛 트위터 X를 통해 지난 삼월 은행 위기 시 비트코인은 이만 달러에서 단기간 삼만 달러까지 상승하는 등 자산의 안전한 피난처로 부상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크립토이즈의 분석가이자 저자인 노엘 에치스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금융시장에 대한 비트코인 시장의 지체된 반응은 장기적으로 조심스럽게 적응하려는 투자자들의 움직임과 결부를 보다 안전한 투자 수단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